매진하지 않는다는 부족감을 느끼는 마음을 놓아두는 것이다 하면 노력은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열심히 하는 것이다. 노력은 우리에게 성취감을 가져다 준다. 그리고 노력은 우리에게 만족감을 안겨준다. 이를테면 목표를 달성하지 못해도 지금은 이 정도로 충분하다고 느끼는 마음이다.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내 힘으로 충분히 노력한 후에 느끼는 만족감은 우리에게 높은 자존감과 행복감을 가져다 준다. 그렇기 때문에 매진하지 말라는 것은 단순히 노력의 양을 줄이라는 뜻이 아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부족함을 느끼는 마음을 접어두라는 의미이다. 노력의 양을 줄이는 일에는 본질이 없다. 실제로 매우 엄청난 양으로 노력하지만 매일 활기가 넘치고 마음 또한 지치지 않는 사람도 있다. 그렇게 생각하면 역시 우울증 환자에게 힘내라는 용기 섞인 말을 건네지 말라는 논리도 일리가 있다. 아무리 노력해도 부족함을 느끼는 사람에게 더욱더 힘내라는 말은 매우 잔혹하게 들리기 때문이다.